2000년 전 바울 사도나 우리나 심정은 똑같습니다. 사명자의 가는 길은 일심동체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온갖 질병에 시달렸습니다. 세 번씩이나 특별 간구를 했어도 하나님께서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고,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준 은혜가 족하다고 하나님이 거절하면서 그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바울은 종횡무진 그야말로 불철주야 복음을 위해서 힘썼습니다. 선교사로, 개척자로, 그야말로 전도자로 정말 자비량 전도를 하면서 그 몸을 완전히 주님께 던져버렸죠. 자, 저는 여기서 두 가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첫째로 떠나고 싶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8절에 보면은 내가 육신의 이 몸을 떠나서 속히 천국에 가고 싶다. 그러나 내가 떠나든지 머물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고 싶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천국에 가고 싶었겠습니까? 두 번째, 빌립보 1장 23절 24절에 보면은 정말 속히 육신의 세계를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거하고 싶다. 너무너무 힘드니까 천국에 빨리 가고 싶다 그랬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과 영상 가족들 정말 천국에 가고 싶습니까? 이 괴로운 세상, 힘든 세상, 질병과 고통과 경제와 사람과 환경과 여건에 시달리고 사명자로 살기에 너무 힘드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오늘 바울의 심정을 100번 이해하고 바울을 본받읍시다. 그래서 빌립보 1장 23, 24절에도 정말 나는 천국에 가고 싶은 게 욕망이라고 했습니다. 욕망이라는 단어를 정말 자극적인 그야말로 이 용어를 썼지요. 그러나 더 이상 내가 이 땅에 머뭇거리지 않겠다. 떠나고 싶지만 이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너희와 교회를 위해서 내가 더 머물고 싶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오늘 바울의 마음을 가집시다. 사명자는 정말 죽어도 살아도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 힘들고 어려워도 참고 견디면 이제 우리의 사명이 다 끝나면은 우리 주님이 언제 정말 주님 우리를 부르시고 저 천국에 우리를 데려갈 날이 올 것입니다. 소망을 가집시다. 사명자여 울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정말 사명자여 오늘 힘을 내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바울 사도를 그 신앙을 따라갑시다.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고 십자가 지고 자랑하며 따라갑시다. Thank you very much.